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또 만나 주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 또 말씀 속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서 누구보다 행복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레위기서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나의 규례와 나의 법도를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 오늘 여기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구별한, 어, 구별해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구별한 자는 그 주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십육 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몇 가지 묵상해야 될 말씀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뭐냐고 하면 오늘 우리가 반드시 거룩해야 될 이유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반드시 거룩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나도 당연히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거룩한 존재로 선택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고 하면 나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별해 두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구별되어졌다. 그 말은 무슨 의미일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 도대체 신학적으로 말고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구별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구별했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내가 너를 콕 집어서 선택했다.
오늘 선택했다라고, 하나님이 선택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 선택받은 사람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또 여쭈어봤어요. 그런데 선택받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뭔가 선택받은 사람에게 있어서 할 일을 뭔가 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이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오셨어요. 열두 제자를 부르고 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죠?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놓고 선택해놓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삼 년 동안 함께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이 기도 가운데 깨닫게 되어진 것. 너무나 감사를 드리는 거죠. 자, 오늘 구별됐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여러 사람 가운데 콕 집어서 선택했다는 말이고, 그 선택받은 사람은 무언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선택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직접 삼 년 동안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미 우리 구원받은 백성은, 선택받은 백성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함께 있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나중에 큰 자리에 올라가게 되어지면 나는 한 사람은 좌편에, 한 사람은 우편에, 그러면서 자리 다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겁이 나서 뿔뿔이 다 흩어졌던 사람이에요. 수제자 베드로까지도 다 흩어졌던 사람. 예수님을 저주하고. 근데 예수님 그걸 모르셨을까요? 예수님은 다 알면서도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때묻은 존재고 배신할 줄도 다 알면서 예수님은 함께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함께해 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 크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선택받은 존재는 하나님께서 또 성령을 주십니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들로 하여금 행복한 삶을 살게 만들고 복음을 전하는 삶, 이 땅에 어떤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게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것, 구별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소유됐다라고 하는 거죠. 이미 하나님께서 내 소유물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소유물로 삼으셨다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 소유로 삼으셨다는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라고 또 여쭤봤어요. 저는 테니스를 좋아하는데요. 테니스를 좋은 라켓이 나오면, 새 라켓이 나오면 그걸 데모라고 해요. 빌려서 내가 칠 수 있어요. 그래서 감각이 어떻는지, 어, 그 다음에 어, 느낌이 어떻는지 뭐 그런 것들을 우리 이야기해 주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빌려온 것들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대로 돌려줘야 돼요. 그러나 내가 그 라켓을 사게 되어지면 그립도 내가 빨간색이면 빨간색, 파란색이면 파란색, 색색별로 할 수 있고요. 또 줄도 저는 뭐 알피엠을 가지고 하지만 이 알피엠만 가지고 다 해도 되고, 또 알피엠에다가 다른 줄을 섞어서 하이브리드로 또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라켓 무게를 조정할 수 있도록 노브을 붙여가지고 무게를 좀 더 무겁게도 할 수도 있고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내 소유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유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내가 오늘 너를 라켓의 그립을 바꿀 거야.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왜 그립을 바꾸죠? 예, 손이 미끄러지지 않고 더 좋은 상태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왜 줄을 바꾸죠? 왜 더 잘 칠 수 있도록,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놓을 수 있도록 줄을 바꾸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뭔가를 하시겠다라고 하면 그것은 우리를 더 나은 삶, 더 복된 삶, 더 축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유되어졌, 하나님의 소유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줄 모릅니다. 왜? 우리에게 필요하고 좋은 것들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거룩하는 건 너희도 거룩해라라고 하는 거죠. 거룩은요, 내가 성화되어져 가는 노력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거룩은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거룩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내가 거룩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존재가 되었으니까 거룩한 존재답게 사는 그 삶을 살아내는 거죠. 이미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저 거룩한 존재가 되어져 버렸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오늘 거룩한 존, 존재답게, 거룩한 존재로 변화된 사람답게 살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구별됐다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 모든 것이 오늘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로 다가오는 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적용을 감사하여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 찬양을 들으면서 아침의 은혜를 하루 종일 내 삶 가운데 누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렇게 콰이어트 타임, 오늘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말씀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셔서 마음껏 이야기하시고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선택받은 존재예요. 선택받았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음대로 나를 나쁘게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마음, 하나님이 정말 마음껏 우리가 좋은 존재로, 좋은 물건으로, 좋은 상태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노력을 해서 계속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거룩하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존재로 살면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기쁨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충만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